반갑습니다. 구슬미쌤이에요. 오늘은 26과 가르침을 받아 교회가 자라갔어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도행전 2장 42절 말씀. 아멘. 왕의 초대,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교회는 어떤 모습인가요? 예루살렘 교회에 나타났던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에요. 사도의 가르침, 기도함, 서로 교제, 떡을 뗏, 아름다운 예루살렘 교회. 왕의 말씀, 아름다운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 1번 예루살렘 교회는 아름다운 모습을 나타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갈 때였어요. 두 사람에겐 어떤 일이 있었나요? 성전 미문에서 두 사람은 태어나면서 못 걷게 된 사람을 만났어요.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주겠소. 베드로가 우리를 보라 라고 하며 주목하게 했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걸으라고 선포하자 병든 자가 일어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서 행각에 모였고 지도자들은 두 사람을 잡아갔어요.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2번 베드로는 솔로몬 행각에 모인 사람들이 붙잡았을 때 그곳에 잡혀 공회에 갔을 때도 무엇에 관하여 말하였나요? 네, 베드로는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였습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3번 예루살렘 교회는 어려움을 겪었지만 계속해서 아름다운 모습을 지켜갔어요. 어떤 모습이 가득했을까요? 함께 모여 기도하고 찬양했어요. 서로 교제하며 필요를 채워주었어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은혜를 받았어요. 떡을 떼며 예수님을 생각했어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빌기를 다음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왕의 임무, 교회다운 모습을 지켜요. 왜 1번 왜 예루살렘 교회는 복음을 전하다가 위협을 받았는데도 교회다운 모습을 지켜나갔을까요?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님의 이름에 있습니다. 2번 예루살렘 교회의 아름다움은 말씀을 배우고 기도하며 서로 나누고 전하는 모습으로 나타났어요. 이런 일을 할 때 모든 성도의 마음은 어떠했나요? 모든 성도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어요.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3번. 교회 모든 성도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교회다운 모습을 지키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나요? 복음을 전해들은 사람이 믿음을 갖게 하세요. 교회가 성령 충만하게 하세요. 사람들이 큰 은혜를 받아서 서로 사랑하게 하세요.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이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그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왕의 이야기. 예루살렘 교회는 어려운 일을 겪을 때 어떻게 했나요? 여전히 한마음과 한 뜻으로 교회다운 아름다운 모습을 지켜나갔어요. 나는 교회다운 교회를 이루기 위해 어떤 일을 함께 해야 할까요? 학원이나 학교, 가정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한 방법이 무엇이 있을지 고민해 봐요. 교사용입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도행전 2장 42절 말씀. 아멘. 하나님 나라 복음이 전파되면서 나타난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을 안다. 우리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을 찾고 아름다운 교회를 위해 내가 할 일을 계획한다. 우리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기도하며 살아요. 킹덤 가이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선포된 예루살렘에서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을 봅니다. 사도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행하신 것처럼 복음을 선포하고 말씀을 가르치며 질병과 장애를 고쳤습니다. 성전 미문에 앉은 장애인을 일으켰을 때도 놀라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이 예언된 그리스도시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성전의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은 이전에 예수님을 대적했던 것처럼 그분의 사도들을 박해하고 복음 선포를 그만두도록 협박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성령님께 사로잡힌 이들은 어떤 위협에도 복음을 전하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표적과 기사를 일으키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복음이 들리는 곳에 회개하며 세례를 받는 사람이 늘었습니다.
그들은 성찬을 나누며 하나님을 찬미했고 자기 소유를 서로의 필요를 위해 나눠주며 가난한 사람이 없는 하나님 나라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모진 고난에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할 때 이토록 아름다운 교회의 얼굴이 내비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갔어요. 두 사람이 예루살렘 성전 동쪽에 있는 문 중에 아름답게 꾸민 문이라는 미문으로 가는 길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무슨 일일까요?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 미문에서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만났어요. 구걸하는 사람에게 베드로는 우리를 보라 라고 말했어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며 일으키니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사람의 다리에 힘이 생겨 걷고 뛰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이렇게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자 모든 사람이 매우 놀라서 솔로몬 행각, 지붕이 있는 건물의 현관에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두 사람이 백성에게 이야기하는 동안 그 말을 싫어하던 지도자들이 두 사람을 잡아가 버렸어요. 베드로와 요한은 놀라운 소식을 듣고 솔로몬 행각에 모인 많은 사람에게 뭐라고 말했을까요? 그리고 잡혀갔을 때는 어떤 이야기를 했을까요? 베드로와 요한은 솔로몬 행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어요. 사람들은 놀라운 일을 한 베드로에게 주목했지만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 예수님을 전했던 거예요. 그럼 공회에 잡혀갔을 때는 어떻게 했을까요? 베드로는 그곳에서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전했어요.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전하지 말라고 했지만 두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 더 옳다고 말하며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루살렘 교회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사도들이 공회에 잡혔다가 풀려났다는 소식을 들은 예루살렘 교회는 어떻게 했을까요? 다시는 예수님을 전하지 말자고 했을까요? 예루살렘 교회는 예수님을 전하여 위협을 받아도 자신들을 돌보시고 용감히 전하게 하시기를 하나님께 기도했고 오히려 더 큰 능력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전했어요. 그리고 전과 같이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필요한 것을 채워주고 떡을 떼며 교제했어요. 예루살렘 교회는 어려움을 겪어도 항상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을 지켰던 거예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난 사람을 보고 놀라 잡았을 때도 공회가 더 이상 예수님의 이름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위협할 때도 베드로와 예루살렘 교회는 예수님의 이름을 전했어요. 예루살렘 교회가 위기에도 교회다운 모습을 저버리지 않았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베드로는 많은 사람 앞에서도 예수님의 이름 말고 다른 것에 구원이 없다고 전했어요. 베드로는 공회의 위협을 당하고 나서도 오로지 하나님의 능력은 예수님께 있다고 기도했어요. 예루살렘 교회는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공동체였어요. 다른 어떤 어려움과 위협도 예수님의 이름보다 중요하거나 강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교회가 교회다운 아름다운 모습을 지켜나갈 때 모든 성도가 가져야 할 마음이 있어요. 그건 무엇일까요? 예루살렘 교회 성도는 모두 한마음 한뜻이었어요. 성도 몇 명만 열심히 말씀을 배우고 기도했던 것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끼리만 서로 사귀며 떡을 떼며 예수님을 생각했던 것도 아니었어요. 모든 성도가 같은 마음, 같은 뜻을 품고 하나가 되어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을 갖추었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모든 성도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교회다운 모습을 갖추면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세요. 그 일은 무엇일까요? 교회가 한 마음이 되어 기도할 때 성령님은 복음 전파를 위해 교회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함께해 주세요. 하나님은 교회가 한 뜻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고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면 듣는 이가 복음을 듣게 하시고 믿음을 갖게 하세요. 그리고 큰 은혜를 받아 사랑이 가득한 교회가 되게 하지요. 예루살렘 교회가 가난한 사람을 위해 자기 것을 아끼지 않았던 것처럼요. 모두 한 마음으로 따라 외쳐보아요. 우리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기도하며 살아요. 예루살렘 교회는 어려운 일을 겪은 후 어떻게 되었나요? 여전히 한 마음과 한 뜻으로 교회다운 아름다운 모습을 지켜나갔어요. 나는 교회다운 교회를 이루기 위해 어떤 일을 해야 할까요? 학원이나 학교, 가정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한 방법이 무엇이 있을지 고민하도록 도와주세요. 가르침을 받아 교회가 자라갔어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도행전 2장 42절 말씀. 아멘. 수고하셨습니다.